안녕하십니까. 동신비뇨의학과 원장 양승환입니다. 여러분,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해서 끝까지 미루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진짜 무서운 건 수술 자체가 아니라 수술 타이밍을 놓치는 것입니다. 소변이 조금 약한 건 참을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도 그냥 참고 잤는데 새벽에 갑자기 소변이 한 방울도 안 나와서 응급실 갔어요. 이게 바로 전립선 비대증에서 가장 흔한 응급상황, 요폐입니다. 오늘 영상은 딱 하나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수술 도대체 언제 결정하는 게 가장 좋은가? 약으로 더 관리해도 되는지, 아니면 수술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되는지 전문의 입장에서 실제로 보는 기준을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전립선 비대증 수술 왜 타이밍이 중요할까? 전립선 비대증은 쉽게 말하면 전립선이 커지면서 요도가 눌리고 소변이 나가는 길이 좁아지는 질환입니다. 처음에는 줄기가 약해졌네, 밤에 한두 번 깨네, 뭐 이 정도로 시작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방광이 계속 무리합니다. 좁은 길로 소변을 밀어내려고 방광 근육이 계속 과로를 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방광이 지쳐버리면 소변이 잘 안 나오고 남아있고, 그러면 감염이 생기고, 그리고 심지어 신장 콩팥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결정할 때는 단순히 불편하다 안 불편하다에 이런 것만 보는 게 아니라서 합병증 위험과 방광이 아직 회복 가능한 상태인지를 같이 보게 됩니다. 약, 수술을 나누는 핵심 질문 한 가지, 전립선 비대증 치료를 쉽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약으로도 좋아질 수 있는 단계가 있고, 약으로는 버티는데 한계가 오는 단계가 있고, 수술을 미루면 손해가 커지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수술을 결정할 때 실제로 중요한 신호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중에 해당되는 게 있으면 그때부터는 수술을 진지하게 검토하는 게 좋습니다. 일명 수술의 적응증이라고 하는데요. 수술의 적응증은 절대적인 것과 상대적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인 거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는 절대적인 적응증입니다. 수술을 고려해야 하는 절대적 적응증 신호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소변이 아예 안 나오는 경우입니다. 갑자기 소변이 안 나와서 응급실에서 관을 꽂은 적 있으신가요? 혹시 관을 빼면 다시 소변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방광이 계속 늘어나고 결국 기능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더 이상 약으로 기다릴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며칠 전에 응급실에서 소변이 안 나와서 한번 뺐어요, 뭐 이렇게 하고 오셔가지고 이제 수술을 권하게 되면 막상 주저하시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게 수술의 절대적 적응증이라는 거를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신장에 문제가 생긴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소변이 나가는 길에서 전립선이 막히기 때문에 전립선이 막히면 이 방광에 소변이 계속 차 있게 되죠. 그러면 그 압력이 결국은 계속 신장에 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신장에서는 계속 소변이 나와서 방광에 쌓여야 되는데 전립선 때문에 소변이 못 나가니까 신장 기능은 점점점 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 전립선 때문에 신장 콩팥이 문제가 생기면 그런 경우에 수신증이 생기는데 초음파를 봐서 급히 수술을 해야 되는 케이스가 됩니다. 세 번째는 이것도 같은 맥락이긴 한데요. 우리가 요로 감염이 자주 반복되는 경우입니다. 이 얘기는 뭐 쉽게 얘기하면 저수지가 고이면 썩듯이 자꾸 전립선에서 소변이 잘 못 나가니까 방광에서 자꾸 소변의 잔뇨가 늘어나고, 저수지가 고이면 썩듯이 자꾸 소변이 쌓이게 되면 그쪽에서 감염이 반복되는 경우죠. 그래서 소변이 남아있으면 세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항생제 먹고 좋아졌다가 또 다시 그래도 염증이 생기고 열나고 입원하고 이런 감염이 반복되면 원인 자체를 해결해야 되는 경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전립선 자체는 아주 혈류가 많은 기관입니다. 그래서 전립선의 비대증으로 인한 이 혈류로 피가 자꾸 섞여 나오는 경우에는, 이 원인이 그런 경우에는 전립선 수술의 적응증이 됩니다. 그래서 소변에 피가 보이는 경우에 결국 원인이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혈류로 판단이 되는 경우, 그래서 약으로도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는 결국 수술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방광에 돌이 생기는데 전립선 비대증이 같이 있는 경우는 방광 결석도 제거도 하지만 전립선 비대증도 같이 수술하게 됩니다. 소변이 고여 있으면 방광 안에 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게 돌만 제거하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이게 원인인 전립선이 그대로면 또 돌은 다시 생깁니다. 그래서 전립선 수술이 함께 필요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의 적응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는 것은 상대적 적응증입니다. 상대적 적응증은 이제 상황에 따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가장 흔한 거는 이제 요속입니다. 소변이 나오는 줄기가 좀 많이 낮은 경우죠. 그리고 아까처럼 잔뇨가 너무 많이 남는 경우. 그래서 잔뇨가 남으면 결국은 방광의 기능도 같이 떨어지고, 방광의 기능이 떨어지면 결국 신장에 문제가 생기고, 이렇게 연속적으로 영향이 가기 때문에 요속이 가늘어지면서 방광도 나빠지고 신장이 나빠지는 이런 연속 상황이 생기는 거를 그냥 그때까지 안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그 상황에서 타이밍 좋게 수술을 잡는 것도 아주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많은 분들이 또 오해하는 부분은, 자주 질문하시는 분들이 소변이 불편하면 무조건 수술해야 되나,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절대적 적응증, 상대적 적응증에 따라서 케이스마다 좀 다른 상황이고요. 야간뇨가 많으면 수술인가요? 아, 이게 이제 전립선 비대증의 출구가 막힘으로써 생기는 야간뇨면 수술의 적응증이 됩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검사 후에 이런 감별 진단을 하고 그걸 통해서 수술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약이 싫어서 수술하면 안 되나요? 이것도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약이 싫어서라기보다는 약이 안 듣거나 약을 못 드시는 상황이 생기는 경우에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불편해서 수술하고 이런 기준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립선 레벨에서의 소변이 나가는 막힘 증상이 방광과 신장으로 이어지는 이 장기 손상의 가능성, 그런 것이 수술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럼 병원에서 이런 수술 시기를 판단할 때 실제로 보는 검사들은 뭐가 있느냐 하면 국제 전립선 증상 점수 아이피에스에스, 그리고 요속 검사, 그래서 요속이 좋은지 나쁜지 보는 거고, 전립선 평가, 이거 아주 중요하죠. 전립선의 크기나 모양 그런 거에 따라서 수술 선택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봅니다. 그리고 전립선 암을 위해 피에스에이의 혈액 검사도 꼭 필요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잔뇨 검사입니다. 소변 보고 소변이 얼마나 남았는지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하고 환자분의 몸 상태, 그리고 약을 어느 정도 드실 수 있는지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수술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 핵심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수술은 너무 늦게 해서 응급실에서 소변줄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요폐, 잔뇨 증가, 반복 감염, 결석, 신장 영향, 약으로도 삶의 질이 붕괴되는 이런 신호가 보일 때 현명하게 결정하는 겁니다. 혹시 지금 밤에 자주 깨거나 소변이 시원하지 않거나 잔뇨감이 계속된다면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시지 마시고 검사로 정확히 확인해 보십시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전립선 비대증으로 고민 중인 분들은 이 영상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할 때마다 다시 보시면 판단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립선 수술에 대해서 자주 하는 질문들과 그에 대한 답변들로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